저 수원 삼성 원정 경기, 수원 팬들도 많이 오셨는데 저희 또 팬분들이 그에 뒤지지 않는 응원 90분 동안 보내주신 게 기억에 가장 많이 남습니다.
김포전 데뷔전을 치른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제가 선수를 이제 할 때부터 계속 K리그에서 뛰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그때 첫 데뷔를 치러서 가장 기뻤던 것 같아요.
올 시즌을 치르면서 많은 일들이 있음으로써 한 경기를 꼽고 싶진 않고요. 네, 지금 매 순간 선수들이 항상 최선을 다해오는 그 감동 있는 경기들이 있거든요. 그 경기들이 뭐 저번 경기가 될 수도 있고 전남전 때, 그리고 6월 26일 이랜드전 때 저희가 3대0 이겼을 때의 경기가 될 수도 있고, 좀 다양한 그런 감동 드라마적인 그런 경기들이 네, 꼽을 수 없을 만큼 네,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 네.
아무래도 부천 지난 경기 부천이랑 했을 때 제가 4년 만에 골을 넣었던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이번 시즌 그래도 감독 부임하고 그 천안전, 그러니까 첫 승했을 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죠. 왜냐하면 뭐 프로 감독하고 두 경기 만에 또 승을 한 거라 또 기억에 남고, 사실 그때 또 좀 원정이라 좀 부담감도 좀 있었는데, 예, 그 경기가 그래도 지금은 머릿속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매번 저희가 잘하나 못하나 항상 응원해 주시고 멀리까지 와주시는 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더 힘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마지막까지 지금처럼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가 남은 경기 또한 열심히 준비해서 또 이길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
항상 먼 곳까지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항상 저희 선수들이 이기거나 지거나 할 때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라고 응원해 주시는 그 모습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 잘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제가 팀에 벌써 4년 동안 있었는데 항상 쉽지 않은 시즌이었는데 올해는 더 많이 좀 쉽지 않았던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것만큼 팬들도 느끼셨을 텐데 그럼에도 항상 큰 목소리로 저희 응원해 주시고 질책보다는 항상 칭찬해 주시는 팬분들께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.
항상 매 순간 저희가 승리했을 때나 아니면 때로 가슴 아픈 뭐 패배를 했을 때나 늘 항상 한결같이 저희 안산그리너스를 응원해 주시고 선수들을 응원해 주시고 똑같은 마음으로 같이 선수들과 싸워주시는 그런 모습들이 매번 항상 감사하게 느꼈습니다. 네, 올해도 플레이오프라는 팬분들께 좋은 성적을 내지 못했지만 앞으로가 내년에 또 기대될 수 있는 저희 안산그리너스이기 때문에 항상 지금처럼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시즌 마무리될 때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
먼저 안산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죠. 사실 감독이 바뀌고 그리고 뭐 지금 많은 응원해 주시고 선수들이 더 힘을 낼 수 있게 자 우렁찬 목소리로 많이 응원해 주시는데 정말 팬들의 목소리가 부끄럽지 않게 잘 준비했으니까 꼭 이길 수 있도록 우리 서포터와 그리고 안산 팬들 그리고 선수들이 같이 한마음이 된다 그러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희 안산이 이제 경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점점 선수들이 좋은 모습으로 경기를 할 수 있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홈경기 오시면은 경기 끝나고 제가 유니폼 많이 뿌리겠습니다. 많이 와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선수들이 더 뛸 수 있는 거는 팬들의 함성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팬들의 응원 소리에 선수들이 지쳐 있을 때 더 힘을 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지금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마지막 경기는 정말 안산 시민과 또 안산 그리너스 선수들과 진짜 축제장으로 해서 경기에 임하고 싶은 게 제일 큰 목표죠, 지금.
안산그리너스 마지막 성남전 홈경기 많이 보러주세요.
매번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는데 마지막 홈경기인 만큼 좀 팬분들 앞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 잘할 테니까 많이 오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